오구썰의 박동수입니다. 우리가 이제 항상 삶의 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우리들이 무엇을 추구하느냐 하는 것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여기서 이제 해피하느냐 아니면은 조이를 하느냐 이런 두 가지 갈래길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그 해피가 아닌 조이를 추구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해피는 주어진 목표나 어떤 그 달성을 해야지만이, 쟁취를 해야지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겠지만은, 조이라는 것은 현재 나의 주변에 있는 그 조건과 그리고 상태를 이해하고 또 그걸 따라감으로써 순응함으로써 느껴짐으로 인해 가지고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적응적인 문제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사실 그 서구에서 오리엔탈리즘이라고 하는 것들은 실제적으로 보면 우리 그 동양인에 대한 비하적인 성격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오리엔탈리즘의 실제적인 원인은 우리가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그 할리우드 애니메이션의 쿵푸 팬다라는 그런 어떤 그 애니메이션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도 보면은 내가 상대방을 꺾기 위해서 전력을 다해서 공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나에게 공격을 해왔을 때 그걸 되받아치는 그러한 것이 그 실제적으로 훨씬 더 유효한 승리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것을 삶에 적용을 시켜서 우리가 해피를 추구하기보다는 조이를 추구하고, 또한 그 상대를 공격해서 쟁취하는 것보다는 상대가 공격해 왔을 때 적절한 방어를 통해서 이겨낼 수 있는, 그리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있고, 우리 고유의 오리엔탈리즘을 양성하고 그리고 또 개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요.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김정은이가 죽었다. 99%로 확신한다. 또는 뭐 지금 절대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상태다 라고 했던 사람이 나중에 이제 김정은이가 딱 나타나니까 그 사람들을 가리켜가지고 그러나 역시 두고 봐야 될 것이다 라고 하다가 결국 여론의 뭇매를 맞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그 어떤 그 사과를 하는 것을 떠밀려서 하는 것을 봤습니다. 근데 자기 자신들은 어떤 면으로 그 카더라 통신을 통해 가지고 어떤 자기 자신의 진면목을 내세우고 싶었겠지만은 결국에 가선 그런 불확실한 것보다는 우리가 보다 더 주어진 상황에서 최대한도로 갖다 잘 적응해 나가면서 분석해 나가면서 또 우리가 그런 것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결국에 가가지고는 지금 와서 그 사람들이 국방위나 뭐 외통위나 이런 데에 속하지 않아야 돼, 상임위에 속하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여당도 좀 자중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겸손해져야 되겠죠. 그런 그 상위에 속한다 하더라도 이제 두 번 다시는 그러한 어떤 그 섣부른 전망이나 가짜뉴스를 양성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대한민국의 국회가 되고, 그리고 보다 더 좋은 그런 우리나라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오국설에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